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45절에서 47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7장 45절에서 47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에 세워 땅의 짐승들에게 주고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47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복된 이 새벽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골리앗은 이스라엘 진영을 향해서 40일 동안 온갖 조롱과 모욕을 쏟아 부었습니다. 자, 그런데도 이스라엘은 한 명도 그것에 대해서 견제하지 못했죠. 그러다가 40일 만에 드디어 적수가 나오게 되었는데 가만히 보니까 소년이요 목동인 다윗이었죠. 이스라엘 중에 골리앗 자신과 싸우려고 나온 자가 기껏 아직 어른도 아니고요, 한 번도 전쟁의 경험이 없던 이 사람이 나왔으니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게다가 골리앗은요, 이 다윗이 막대기를 갖고 나오는데 자신을 개 취급하는 것이 아니냐 더욱더 조롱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골리앗은 자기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며 내 고기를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에게 주겠다고 선언까지 한 것이었습니다. 자, 이것을 들은 오늘 이 본문에서 이것을 들은 다윗의 반응은 어떨까요? 자, 이 다윗은요, 절대 이런 골리앗의 허풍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신앙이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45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자, 다른 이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이 골리앗의 협박과 선동에 도망치고 무서워서 어쩔 줄 몰랐는데 다윗은요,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 정말 다윗은요, 엄청난 용기를 갖고 있었는데 이 용기는 바로 하나님을 향한 확신과 믿음에서 나온 용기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이 다윗은요, 오늘 이 본문에서 보시면 이 골리앗의 무기와 다윗의 무기를 비교하는데, 자, 가만히 보시면 재미있습니다. 자, 골리앗은 지금 무엇을 갖고 납니까? 칼과 창과 단창으로 자기의 무기를 삼았죠. 그야말로 막강한 무기였습니다. 자, 반면 이 다윗이 지금 내세우고 있는 무기는 무엇입니까? 자, 그런 눈에 보이는 무기를 자, 갖고 나오는데 고작 무엇입니까? 물메뚜리였는데 사실상 무기라고 볼 수가 없었죠. 자, 그러면 다윗이 내세우고 있는 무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셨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이것은 어떻게 말합니까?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를 무찌르기 위해서 하나님이 친히 지휘자가 된다는 것을 여기서 보여줍니다. 자, 또 하나 이름이 있었는데, 자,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 싸움은, 자, 그러면 무엇을 말합니까? 지금 이 싸움은요, 자, 골리앗과의 싸움이 아닙니다. 가만히 보시면요, 이 싸움은 개인을 넘어서서 나라와 나라 간의 싸움이기도 했으며 더 큰 의미가 있는데요. 바로 이스라엘 하나님과 블레셋과의 신들과의 싸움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싸움은요, 눈으로 볼 때는 다윗이 한참 불리하고 약해 보이며 정말 어려워 보이겠지만, 동시에 이 싸움은요, 신들과의 싸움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블레셋과의 신들의 싸움이라면 당연히 하나님께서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을 이 다윗이 갖고 나갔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뭐예요? 믿음의 관점이죠. 우리가 믿음의 이 관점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에 모든 것 가운데 주님께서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음을 믿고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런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었죠. 자, 그것이 무엇입니까? 자, 오늘 자, 이 본문에서 자, 46절 말씀을 자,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에 온 땅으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자, 같이 해보겠습니다. 내 손에 넘기시리니. 자, 여기서 보시면 지금 자, 여기서 지금 결과가 나왔습니까? 안 나왔습니까? 전쟁의 결과가 아직 안 나왔죠. 그런데 보세요. 내 손에 넘기시리니, 이 한마디로 말미암아 모든 전쟁의 승패는 끝이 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자, 특별히 이 말씀은요, 자, 이제 가나안 정복 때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정복 때 주님께서 이 말씀을 많이 주셨는데, 여호수아가 전쟁을 나갈 때마다 먼저 주님께 받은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때마다 보세요. 하나님이 승리를 보장하면서 주신 말씀이 바로 내 손에 넘기시리니. 자, 보세요. 지금 이때 이스라엘 나라가 자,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에 병사들이 많든 적든 군사들이 강하든 약하든 무기가 많든 적든 거기에 전혀 상관이 없이 하나님께서 승리를 약속하시면서 주신 말씀이 바로 내 손에 넘기시리니, 이 말씀을 믿고 나갈 때 주님께서 승리를 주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에서도요, 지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자, 어떤 말씀을 주셨습니까? 너를 내 손에 모아시리니 넘기시리니, 이 말씀을 준 것입니다. 따라서 보세요. 지금 다윗이 자, 이 골리앗에 비해서 힘이 연약하며 전쟁의 경험이 없고 무엇인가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은 분명한 이 다윗에게 승리의 약속을 주었음을 우리가 믿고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보세요. 이 승리의 약속을 믿고 나갈 때 다윗은요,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현실도 중요하지만 우리 상황도 정말 중요하지만 우리 모든 인생을 누가 주관하세요? 하나님의 주관하시고 믿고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우리가 매 순간마다 주님이 주시는 약속의 말씀, 언약의 말씀을 매 순간 믿고 의지하며 나갈 때에 주님께서 오늘 우리 모든 삶 가운데 반드시 도우시며 함께하시며 반드시 우리 모든 인생을 선한 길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끝까지 우리가 붙들고 나갈 때에 모든 상황을 이기며 승리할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되어서 주님 앞에 더욱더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새벽 가운데 우리에게 생명을 도하시고 건강을 도하시며 믿음을 도하셔서 주님 앞에 먼저 우리가 신앙 우선주의로 아버지 인생을 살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도 다윗과 골리앗을 비교할 때에 정말 이 다윗은 보잘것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아버지 하나님, 이 골리앗은 칼과 창과 단창으로 아버지여 이 모든 것을 위협하지만 여호와 아버지여 다윗에게는 주님께서 함께하시며 만군의 여호와 이름이 함께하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께서 싸워주실 때에 모든 전쟁에서 승리할 줄을 아버지 믿고 나갈 때에 아버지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아버지 땅을 아버지여 살아갈 때에 내 자신을 돌아볼 때마다 아무것도 아버지 없고 보잘것없고 연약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승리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모든 것 가운데 승리할 것을 믿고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버지 여기 믿음의 사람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가정 가운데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가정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이 민족과 교회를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셔서 더욱더 주님 앞에 우리가 더욱더 승리의 주님을 확신 가운데 믿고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셔서 모든 삶 가운데 주님께 영광한 찬송을 돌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